아, 가장 큰 이유는 제 입으로 직접 제 생각대로 의학적 지식을 전달하고 싶어서였습니다. 어, 사실 웬만한 대형 병원에서는 외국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국제진료센터도 존재하는 곳도 있고, 어, 통역사 선생님이 계시면서 외국인 환자분들의 진료를 도와주시는 경우도 있어서 진료의 진행 자체는 크게 큰 제한 사항은 따르지 않습니다. 어, 근데 어, 그렇지 않은 환경에서 진료를 하는 경우도 왕왕 존재를 하기 때문에 어, 일례로 한 번은 한국말을 전혀 못하는 중국인 산모분이 한 번 입원하셨는데 어, 진통이 오는데 힘을 제대로 못 주셔서 아이가 안 나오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제대로 된 통역사분도 계시지 않았고 뭐 분만을 준비하면서 우왕좌왕하는 상황에서 구글 번역기로 막 찾아보면서 이렇게 분만을 진행을 했던 경우가 있었는데, 그때 교수님이 막 찾아서 보여주셨는데 배에 힘을 주라고 했던 말이 뭐 제가 정확하게는 기억은 안 나는데 뭐, 뭐, 뭐 收紧你的胃 뭐 이런 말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런 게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중국 환자분들의 입장에서는 어, 위를 쥐어 짜라? 약간 이런 말씀이시니까 어, 그런 얘기를 들으셨으면 중국 환자분들은 어떻게 위를 내가 쥐어 짜지? 이런 생각으로 출산을 하셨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통역을 거쳐서 진행을 하게 되면 어, 의도하는 말과는 다르게 의미가 전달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제 생각을 오롯이 전달하고자 어학 공부를 제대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근무했던 병원이 수원에 위치했는데요. 수원병원에서는 특히 중국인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어, 근무했을 당시에도 제가 어느 정도 중국어를 조금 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간단한 소개나 뭐 안부 정도는 나눌 수 있었는데요. 어, 하지만 막상 수술 동의서 이런 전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설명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어, 현재는 진료 중국어 수, 과목도 수강을 하고 사이버 한국어 외국어 대학교에서 어, 어, 의료 중국어 수업 같은 과정도 듣게 되면서 지금이라면 어, 다시 그, 상, 그 상황으로 돌아간다면 유창하지는 않더라도 다시 설명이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자신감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어, 수업을 들은 지, 진료 중국어 수업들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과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상황에서 뭐 필요한 용어라든지 문장들을 배울 수가 있어서 나중에 의료 현장에서도 쉽게 활용할 수 있겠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어, 네, 실제 현장에서는 간단한 문진 이외에도 뭐 추가적인 시술이나 서류 작업들을 진행해야 되는 경우도 있, 있습니다. 뭐 실제로 제가 일했던 아까 수원병원에서는 어, 중국인들이 다수였기 때문에 아예 뭐 중국인 정, 전용 서류 양식이 별도로 존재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보고 읽는 것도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도 힘들어서 어, 만약에 현장에 더 필요한 게 있다면 환자 진료 시에는 조금 간단하고 쉽게 설명해서 눈높이를 맞추되 뭐 시술이나 동의서 등 전문적인 의학 용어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겠지만 중국어를 처음 시작하는 것만 봤을 때 한자가 제일 큰 진입 장벽인 것 같습니다. 어, 매번 다른 한, 한자를 많이 보고 많이 알고 있어야지 읽어낼 수 있는 언어니까요. 어, 그렇지만 한자를 넘으면 이제 또 성조 등의 큰 어려움을 겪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성조 부분에서 많은 실수가 있어서 처음에는 뭐 좌절도 했고 그렇게는 했지만 뭐 수업 시간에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셨듯 모국어 화자가 아닌 이상은 그런 성조 오류는 어쩔 수 없다라는 말을 듣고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주의를 기울이면서 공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 중국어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면 중국어, 의료 중국어 같은 경우는 중국의 의학 용어 구성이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영단어 대신 뭐 중국 자체적인 의학 용어 체계를 형성하고 있어서 이것도 좀 처음에는 굉장히 난관이었습니다. 어, 뭐 의학 용어뿐만 아니라 다른 외래어를 중국어 단어로 가져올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뜻을 가져오거나 뭐 음을 가져오거나 해서 그렇게 구성을 하게 되잖아요. 어, 예를 하나 들자면 항생제 한 종류인 뭐 페니실린만 봐도 뭐 음을 차용한 뭐 파니실린 뭐 이런 단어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페니실린 성분이 푸른 곰팡이에서 어, 푸른빵 곰팡이에서 발견을 했기 때문에 칭메이수라고도 사용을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의학 용어가 어, 조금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용어와 다르기 때문에 의료 분야의 용어를 접할 때 조금 사뭇 어렵기도 하지만 또 공부할 때 재밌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일단 다른 나라 환자를 진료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 역시 그 나라의 문화 특수성을 바탕으로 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의료 현장도 어떻게 보면 의학 용어나 뭐 의료기기 등 진단 도구를 가지고 이루어지는 환자랑 의사 간의 하나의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의사의 일방적인 정보 전달이 아니라 상대방인 환자에게서도 얻어내는 정보를 토대로 어, 이런 하나의 커뮤니케이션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환자를 이해하지 못하면 전혀 치료에 진척이 없을 수 있습니다. 어, 뭐 중국인 환자분들을 예로 들자면 와서 진료를 받는 중에 뭐 본인이 알고 있는 뭐 중의학을 토대로 양생 개념으로 뭐 이것저것 드시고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뭐 이것 때문에 저희가 사용하게 되는 약의 효과가 뭐 과도하게 나타나거나 아니면 뭐 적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뭐 심지어 부작용까지 있는 경우도 있어서, 이렇게 뭐 중국인의 예만 들었지만 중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 진료에서는 그 나라의 문화적인 특징을 간단하게나마 먼저 이해하고 어, 진료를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